명문사학 이화학당이 설립한 이화여자대학교 병설 미디어 고등학교. 기독교 이념을 바탕으로 설립된 이화미디어고는 서울시 소재 특성화고 중 취업과 진학 두 분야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두어왔습니다. 2018년 서울시 교육청으로부터 교육환경관리 최우수학교로 선정된 이화미디어고. 사계절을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교정과 이화 아레나 및 첨단 전공 실습실을 갖춘 교육환경. 이런 교육환경 속에서 다양하고 전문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실시되고 학생들은 자신의 꿈을 키워나갑니다. 세심하게 학생들을 도와주시는 선생님. 언론에서 더 유명한 급식도 이화미디어고의 장점입니다. 국제경영과에서는 21세기 지식정보화 시대에 맞춰 비즈니스 마인드와 경제, 경영, 금융, 무역, 회계 등의 지식을 습득하면서 글로벌 마켓을 대상으로 이론과 실무 능력을 모두 갖출 수 있는 교육을 받습니다. 영상정보과에서는 콘텐츠 기획, 시나리오와 스토리보드 작법, 디지털 촬영과 편집, 모션 그래픽, 컴퓨터 그래픽, 사운드 디자인, 사진 등 미디어 콘텐츠 제작 기술과 부가적으로 컴퓨터 활용 능력, 문서 작성 및 관리 등 사무행정 능력을 배웁니다. 디자인과에서는 영 디자이너 양성을 목표로 조형, 색채 관리, 컴퓨터 그래픽, 시각 디자인, 출판 편집 디자인 외에 3D 프로그램을 활용한 제품 디자인 등 다능력 중심의 교육 과정을 배웁니다. 전공별 체험학습은 물론 다양한 교내 행사를 통해 경험의 폭을 넓히고 다채로운 학교 행사로 3년 동안 즐겁게 생활할 수 있는 곳이 이화미디어고입니다. 뿐만 아니라 넓은 세계의 다양한 문화를 접하면서 생각을 키우고 기독교 정신의 바탕을 둔 다양한 재능 기부, 나눔 활동을 통해 인성이 따뜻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.
자격증 대비반도 도움이 되었고 면접 시 동아리 활동으로 길러진 소통, 협업 능력도 제 강점으로 내세울 수 있었습니다. 교내 자격증 프로그램만으로도 취업 준비가 가능했고 당당히 기업은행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.
학생부 종합 전형에는 전공 적합성이 제일 중요한데 이화 미디어고에는 전공 관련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면접 준비하는 데 제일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고등학교 때부터 디자인을 공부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이화에서 체계적인 취업 프로그램 덕분에 제가 정말 많이 성장할 수 있었어요. 학년별 취업 로드맵에 따라 1대1 맞춤 지도를 해주시는 게 특히 도움이 됐어요. 서울산업진흥원에서 근무하면서 더 실력을 키우고 싶어 지식자 전형으로 한양대에 합격했습니다.
이화미디어고에서는 취업, 진학, 선취업, 후학습 세 가지 진로 외에도 경찰, 군인, 공무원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는 졸업생들이 많습니다. 여러분의 다채로운 꿈이 실현되는 곳이 바로 이화입니다. 꿈과 행복이 열리는 곳, 역시 이화입니다. 이화여대 병설 미디어 고등학교.